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챔피언은 바로 바로 브랜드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브랜드 패시브부터 볼게요. 스킬을 맞으면 4초 동안 적을 불태웁니다. 최대 체력에 피해를 입히고요. 불타는 유닛을 처치하면 마나를 회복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불길은 3회 중첩이 됩니다. 챔피언이나 대형 몬스터에게 3회 중첩이 되면은 불길이 2초 후 폭발하고 최대 체력에 비례한 피해를 입힙니다. 자, Q스킬은 불태우기, 불덩이를 던집니다. 맞으면 데미지를 입어요. W, 불기둥을 소환합니다. 맞으면 데미지를 입어요. E스킬은 이렇게 그냥 직접 터뜨려버립니다. 데미지를 입습니다. 자, 근데 이 브랜드는 그 스킬을 맞으면은 이렇게 불타게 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불탄 상태에서 이 스킬을 맞으면은 강화된 이 스킬이 이렇게 전이가 되는 범위가 넓어지죠. 그리고 W 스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데미지가 늘어나죠. 이 스킬은 불태워진 상태에서 이 스킬은 전이되는 범위가 늘어나고요. W는 데미지, 그리고 불타는 상태에서 Q를 맞게 된다면은 기절하게 되고요. 이 패시브 불태우기가 3회, 그러니까 스킬이 3번 맞았을 때는 이렇게 동그랗게, 방금 보셨나요? 동그랗게 이렇게 폭발하는 폭탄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자, 그리고 궁극기 스킬은 바로 상대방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불덩이를 쏴버립니다. 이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겠죠. 자, 브랜드를 상대할 때는 조심해야 될 점, Q 스킬을 조심해야 합니다. 몸이 불타고 있으면은 일단은 뒤로 빠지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기절을 맞게 되면은 크게 데미지가 들어올 테니까요. 그리고 궁극기를 맞았을 때는 아군과 거리를 벌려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렇게 데미지가 많이 들어오게 되겠죠. 그러니까 뭐 거리를 이렇게 벌렸어요. 그러면은 튕기지 않겠죠. 근데 궁극기 이렇게 던지고서 브랜드가 붙어버리면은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브랜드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다. 그리고 이 궁극기에는 불타는 상태에서 맞았을 경우 상대방이 슬로우에 걸리게 됩니다. 네, 깜빡할 뻔했어요. 네, 이상 브랜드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